제이십오 차 세계한인경제인대회 월드옥타 뉴욕지회 수출상담회 쇼케이스 어느덧 막바지 마지막 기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뉴욕의 현재 시각은 지금 현재 한 열 시 삼십 분 정도까지 지나가고 있는 상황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얼마나 많이 졸리실까요? 씨이오분들 바쁘실 텐데 자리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여섯 번째 기업은 이름이 좀 낯익으실 것 같습니다. 동해식품이에요. 동해식품. 자, 동해식품은 이십 년 이상 축적된 노하우를 가진 우수 식품 제조기업입니다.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해내고 있고요. 고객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건어물이라는 브랜드를 쭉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 특허받은 황토가마 구이 기술이 또 있기 때문에 건강한 식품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품이 좀 다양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해주실 얘기도 좀 많을 것 같아요. 유정화 과장님이 자리 빛내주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특허받은 황토가마구이 원물로 생산하여 세균 억제, 비린맛 감소, 깊은 맛을 더한 건어물 해살이입니다. 저희 해살이 브랜드는 바다 해자에 살이라는 의미를 담은 브랜드입니다. 앞으로 발표할 때 네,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laughs> 아, 지금 우리 회장님들께서 어, 딸 같은 느낌으로 흐뭇하게 웃으셨어요. 왜냐면 이제 한인 경제인분들이시니까 또 당신분들의 따님이 또 한국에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마음으로 좀 많이 흐뭇한 표정 지어주셨습니다. 젊은 씨이오 리더들도 계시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보실 것 같습니다. 화면을 통해 확인하시죠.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가 이제 특허받은 기계를 사용해서 아무래도 건어물을 가공 처리하기 때문에 많은 부분을 담아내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발표 순서는 보시는 것처럼 회사 소개, 특허 기술 소개, 홍보 영상, 제품 소개 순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뒤에 보시는 사진이 저희 동해식품의 전경 사진이고요. 저희 동해식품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십 년 이상 축적된 노하우를 가진 우수 식품 제조 전문 기업으로 건강한 먹거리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맛과 영양 가득한 먹거리를 제공하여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건어물 브랜드입니다. 위생적이고 건강한 먹거리 유통문화를 만드는 데 힘쓰고 있으며 이를 위해 현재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특허받은 황토 가마구이 기술을 이용하여 구십구 퍼센트의 유해 세균을 박멸하여 비린맛은 없어지고 풍미가 올라간 최고급 건어물을 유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객들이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건강한 식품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저희 동해식품은 크게 정책 매장, 대형 매장, 학교 급식, 쇼핑몰 및 수출로 사업 분야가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 중소기업 벤처기업부 산하 정책 매장에 입점되어 있으며 대기업 및 공공기, 공공기관 산하 인터넷몰에 제품 판매 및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농협, 산림조합 및 식자재 매장 등 다양한 대형 매장에 입점되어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충북권 및 대구, 전주 등 학교 급식으로 제품을 납품하고 있으며 최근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여 제품 홍보, 홍보 및 판매에 박차를 가하고 있, 있습니다. 또한 미국과 베트남을 넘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싱가포르를 타겟으로 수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 역량, 기, 역량 및 기술을 바탕으로 특허, 메인비즈, 아이에스오, 에프에스씨 이만 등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특허 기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유일한 특허 장치로 황토가마에 구워 세균과 비린내는 감소하고 영양과 풍미가 증가한 건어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런 네 가지 포인트를, 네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네 가지 포인트를 바탕으로 바이어 및 소비자들에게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첫째는 황토가마에 로스팅하여 풍미가 증가됩니다. 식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맛이라고 생각됩니다. 황토가마 로스팅 건어물을 대상으로 블라인드 테스트 진행 시 종합적인 기호도 면에서 일 위를 차지할 만큼 맛에 대해 자부하며 보시는 것처럼 시식회를 한 결과 약 팔십삼 퍼센트의 고객이 맛이 좋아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라는 응답을 할 만큼 맛에 자부, 자신이 있습니다. 둘째로는 황토가마에 로스팅하여 세균이 감소됩니다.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 소비자들이 건강 및 위생과 관련하여 우려심이 많은데 저희 제품은 로스팅 후 유해 세균이 감소되는 결과값을 가지고 있어 좀 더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셋째로는 황토가마에 로스팅하여 비린내가 감소됩니다. 로스팅 후 건어물 특유의 잡냄새 및 비린맛 등이 감소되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건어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는 사진은 오엠엑스라고 하는 냄새 측정 기계를 통한 실험 결과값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비린내가 감소되기 때문에 호불호 없이 제품을 즐길 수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넷째로는 황토가마에 로스팅하여 영양이 증가됩니다. 원재료에 손상 없이 로스팅하여 조단백, 칼슘, 철, 비타민 디 등 각종 영양성분이 증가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은 제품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계 유일한 특허 장치로 황토가마에 구워 세균과 비린내는 감소하고 영양과 풍미가 증가한 건어물을 생산하, 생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다음 황토가마에 구운 라인이 프리미엄 라인 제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크게는 분말, 정, 분말, 멸치 분말, 새우 분말, 다시마 분말 같은 분말 종류가 있고요. 멸, 다시마, 황태채, 멸치, 그리고 조미하지 않은 김, 그리고 다시팩 등의 라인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게 바이어들의 요청에 따라서 신제품으로 나온 손질 멸치가 있는데요. 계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신제품은 계속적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동해식품은 황토가마에 굽지 않은 일반 라인 또한 존재하고 있으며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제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예, 미흡하지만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